안녕하세요. 차니치는 회계사입니다. 오늘은 부가부의 행사가 있는데 거기 초청을 받아서 지금 가고 있어요. 덕분에 평일 대타네. <laughs> 그러게 이게 도대체 얼마만이냐. 어, 행사는 저기 서촌에서 한다는데 한번 빠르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초대받았던 부가부 25주년 팝업 행사는 서촌에 있는 유스케이크에서 진행이 되었는데요. 저희 부부가 부가부 유모차를 정말 좋아해서 디럭스는 폭스튜를 정말 잘 썼고요. 절충형도. 사실 다른 회사 제품을 샀다가 부가부를 잊지 못해서 결국에는 부가부의 드래곤 플라이를 구입을 해서 지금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이번 행사에서는 세계 최초로 부가부의 폭스 파이브 누아르 리미티드 에디션이 소개가 되었고요. 또 이번 행사에는 부가부 경력 21년으로 부가부 제품의 디자인의 총 책임자인 수석 디자이너 아르나우트 다익스트라엘링아 디자이너가 직접 한국에 와서 가이드 투어를 진행했습니다. 부가부 브랜드의 정체성이라 할수 있는 스타일과 안전, 주행감 그리고 지속 가능이나 요소 등 모든 부분에 깊게. 관여하고 계신 분으로 부가부의 25년간의 역사를 한 번에 돌아볼 수 있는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다들 아시는 것처럼 부가부는 네덜란드의 프리미엄 유가 솔루션 브랜드로 25년 전에 네덜란드 암스테르담에서 시작을 해 가지고 현재는 글로벌 브랜드로 성장을 했고요. 스트롤러로 시작을 했지만 지금은 아기 침대, 하이 체어 등 다양한 육아 제품으로 카테고리를 확장하고 있다고 합니다. 또 부가부는 미래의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환경을 위한 노력을 게을리하고 있지 않은데요. 푸시투 제로라는 캠페인 아래 바이오 플라스틱 소재 등을 사용하고 모듈형 디자인을 채용하는 등 지속 가능한 미래를 위한 노력을 하고 있다는 점도 저는 정말 마음에 들었네요. We introduce I think three stunning dual c r s 뭐보다 이날 행사의 하이라이트는 요거, Tox 5 Dual을 리미티드 에디션에 전 세계 최초로 소개되는 거 아니었나 싶네요. As a very subtle nice s h i n i n e s s the inside you will also see that we changed the lining and the patterns. It's a little bit like a Bugaboo logo. We also changed the color of the grips to match it. You will see some really nice details here in the leather, and the logo is different. So, this gives a very, I think, sophisticated richness of the fabrics. Uh, next to that, we also changed the undersheet basket. It now has an open and closed lid with a nice magnetic button. And then we also felt we need to change the color of the aluminum. So, we changed the fabrics uh, this one, this one, and then the side caps here, the wheel caps. Uh, so uh, really 좀바뀌었나요 우리 쓸 때보다. 아. <laughs> 그게 바뀐 거? 원래는 옆에서 따 가지고 눌렀는데. 아, 맞다. 기억난다 좀... 아, 편해졌네. 원래 락을 풀 때는 옆에서 두번 풀고 그 다음에 접는 거였는데 원터치로 되네. 그리고 2층에서는 부가부의 모든 제품을 한 눈에 볼수 있는 장소가 마련이 되어 있었는데요. 재밌게도 이걸 한쪽에는 다 공직 매달아 놨고 다른 쪽에는 이게 직접 만져볼 수 있는 코너가 있었어요. 여기서도 아르나우트 다익스트라 엘링하 수석 디자이너께서 아주 열정적으로 제품들을 소개를 해주셨네요. very easy and convenient. This is unique, very new travel stroller or ultra compact stroller. This is the Bugaboo Butterfly. It does not have a reversible seat, but it's very lightweight. Uh, usually people buy this as a second stroller. And then here we have the Bugaboo Donkey. So, this is the stroller for one or two children. You can also make it uh, smaller then it can go for this is perfect for when you have children that are almost the same age or twins then we also have some indoor products so here we have the Rugaboo giraffe because of the long legs and this is really a system uh, uh, dinner uh, table uh, chair but this is much easier to adjust so it's just a matter of uh, 행사가 끝나고는 다양하게 이런저런 제품들을 직접 만져봤는데 특히 요거 버터플라이즈가 살까 말까 되게 고민 중이거든요. 그래서 유심히 좀 보기도 했습니다. 나는 유머차도 유머차인데 이거 의자가 진짜 탐난다. 우리가차 회사서 사고 난 다음에 조식을 했어. 우리 거 사고 난 다음에 나온 거지. 지금 쓰고 있는 거는 이게 높낮이 조절할 때 나사를 다 일일이 다 사람이 나사를 조여야 되니까 너무 귀찮은데 이거는 원터치로 되니까 편하네요. 에코팩 하나 만들어 보시래요. 네. 그리고 제품 구경 말고도 파업 행사장에는 이것저것 즐길 게 상당히 많았는데 현장에서 인스타그램을 팔로우하면은 즉석에서 에코팩을 제작해 주시는 이벤트도 진행을 하고 있었고요. 감사합니다. 신기하다. 바로 그냥 뚝 하고 이제가 되네. 또 드래곤 플라이로 폴딩 챌린지도 진행을 하고 있었는데 이건 뭐 이미 유모차를 쓰고 있는 저희 부부 입장에서 뭐 아무것도 아니었죠. 전문가의 전문가.

<laughs> 어, 원래 이렇게 비춰봐야 보이는 건데 밑에서 반사돼가지고 <laughs> 안에 좀 보여줘봐. 오, 아 이거 그래. 이거 우리 수동거네 진짜. 이거 팔았는데 다시 돌아. 다시 돌아왔어. <laughs> <laughs> 이것도 잘했어? <laughs> 크랜베리 카페 r 랜 y 리 a k e Cranberry cake. Cranberry cake. Cranberry cake. Cranberry cake. c r a n b 데 r r y cake. 그니까, 저게, 남들은 다 퍼즐만 가져가더라고. 나도 아까 아유미 씨 봤을 때 팬이라고 인사하고 싶었는데 말을 못했다. 추억의, 그래. 그런데. 맨날 아유미 좋아한다 그랬는데. <laughs> 말을 못하겠어, 부끄러워서. 나도 정주리님 봤을 때 어, 저도 아들 키워서 되게 힘든데 대단하세요 얘기하고 싶었는데 여기까지 나왔다 들어갔어. <laughs> 말못고겠어 말 부끄러워서. 어, 못겠어 <laughs> 아무튼 이제 돌아가서 이제 애들이나 하원하러 갑시다. 갑시다. <laughs> 갑시다. 놉시다. 아빠. 아빠도 왔어. 아빠. 아도 왔어. 조은이다 <laughs> 아이고. <웃음> <알았어>. <웃음> 가자. 너희가 타? 너희가 타? 너이가 타? 나 지금 이거 들고서 묶어야지. 아니야, 저거 가볍게 막았어. <laughs> 아빠 나메줘 아빠. 그래, 알았어. 아빠 가방 가메줄게 들어가 보게. <웃음> <웃음> 고. 나 따라와, 잘해? 어, 따라갈게, 로나. 로나 날씨 되게 좋다. 이제 가을이 올려나 봅니다. 아, 안녕. 안녕. <laughs> 가자, 로나. 빨리 가자. <laughs> 조심해.